진짜 더부가 미치겠네. 아, 팥빙수 하나 먹읍시다. 이거 마트에 파는. 아, 아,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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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리퐁 요만한 뭐야, 조리퐁. 야.
조금만.
음. 음. 아, 아, 음. 뭐 다 먹고 뭐야, 임마. 숟가락 가져와, 숟가락. 숟가락 가져와. 어, 어, 아. 이야, 이거 봐. 힘, 지 먹기 싫은 건 내한테 다 준다. 어? 지가 먹기, 지가 먹기 싫은 젤리는 내한테 다 준다.